프랑스 파리 시내의 한 언론사에 이슬람 극단주의자의 소행으로 추정되는 테러가 발생해 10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용의자 검거 여부에 대해 혼선이 일고 있는 가운데 현재 용의자 3명 중 1명은 검거됐고 2명을 경찰이 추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잡니다.
현지 시각 오늘 오전 프랑스 파리 시내에 있는 풍자 주간지인 샤를리 앱도 사무실에 무장 괴한들이 침입해 총을 난사했습니다. 이들은 알라후 아크바르, 즉 알라는 위대하다, 또 예언자의 복수를 갚았다라고 외치며 무차별로 총격을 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주간지 편집장을 비롯한 직원 10명과 경찰 2명 등 12명이 숨졌고 8명의 부상자 중 일부는 생명이 위독한 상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용의자 3명은 30대의 프랑스인 형제 사이드 쿠아치와 셰리프 쿠아치, 그리고 국적이 밝혀지지 않은 18살 소년 하미드 무라드로 밝혀졌습니다. 용의자 검거 여부에 관해서는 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 명이 숨지고 다른 2명이 검거됐다고 보도됐으나 현재 한 명이 자수했고 다른 2명을 경찰이 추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We need to find the actors of this terrorist act. They must be arrested and brought before judges and condemned as quickly as possible.
이 잡지사는 2011년 이슬람교 창시자 무함마드를 부정적으로 묘사한 만평을 실어 이슬람 교도들의 분노를 산 바 있습니다. 같은 해 11월 방화로 추정되는 화재로 사무실이 전소됐으며 수차례의 협박 전화에도 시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샤를리 앱도사는 계속해서 무함마드를 비판하는 평을 실었고 2012년에는 무함마드의 누드를 묘사한 만평을 실어 이슬람 단체로부터 명예훼손으로 제소되기도 했습니다. 알카에다는 이번에 숨진 스테판 샤르보니에르 편집장을 지난해 공개적으로 현상 수배해왔습니다. 지난 40년간 프랑스에서 일어난 가장 큰 테러였던 이번 사건으로 파리 전역에 가장 높은 수준의 테러 경계령이 발동됐습니다. 테러 사건 당일 오후부터 파리를 비롯한 리옹, 마르세유 등 대도시를 중심으로 많은 시민들이 추모 집회를 열며 이번 테러를 비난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도 이를 규탄하고 테러리스트들을 정의로 심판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지원을 제공하겠다는 성명을 냈습니다.
To see the kind of cowardly, evil attacks that took place today, I think reinforces once again why it's so important for us to stand in solidarity with them.
한편 프랑스에서는 지난해 말부터 이슬람 극단주의 세력의 소행으로 추정되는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디종에서는 40대 남성이 알라는 위대하다고 외친 후 군중을 향해 돌진해 13명이 부상당했고 주레 투르에서는 20대 남성이 역시 알라는 위대하다고 외친 후 흉기를 휘둘러 경찰 3명에게 부상을 입히고 현장에서 사살됐습니다. LA18 프라임뉴스 김하늘입니다.